어이 어이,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? 지금 바로 눌러! 구독! 크크루 빙뽕! 네, 안녕하세요. 어이입니다. 이번 라벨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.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요 꼬리 있죠? 요 꼬리가 되게 귀엽게 나왔더라고요. 이 모자도 마찬가지고. 근데 요 꼬리가 제가 지금 15만원어치를 했는데 꼬리가 딱 하나 떴어요. 이것도 진짜 잘 떠준 것 같은데 꼬리가 그래서 비싸요. 지금 보면은 2억 후반대 3억 막 이렇게 하거든요. 2억 8천이면은 싸게 올라오는 것 같고 보통 2.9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크로아섭 기준으로. 근데 이게 좀 잘 안 내려갈 것 같아요. 내려가봤자 2.5 아래로는 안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만큼 잘 안 나오기도 하고요. 그리고 수요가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요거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제가 좀 메이플 포인트 한 4만원 정도로 도박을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하나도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겁니다. 조금 비싼 감이 있긴 하지만 되게 예뻐요. 오히려 이번에 나온 스라벨보다 더 뭐랄까 반짝거리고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무튼. 그리고 제가 지금 입은 옷은 달콩 계란 과자고요. 요거는 마일리지로, 전액 마일리지로 구매 가능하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뭐 묵혀야 돼요? 이런 거 여쭤보신다고 하면 저 같으면은 요거랑 요거, 그리고 이번에 완두콩콩도 안 나오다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뭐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얘는 1억 안 할 것 같고 얘는 뭐 1억 정도 할 수도 있는데 완전 다를 수도 있고요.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아, 드디어 샀다. 아, 옷은 약간 뭐랄까 되게 바지가 짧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다리가 많이 길어 보이고 그거 말고는 딱히 잘 모르겠어요. 다리가 길어 보이고 좀 뭐랄까 좀 어깨가 좁아 보인다? 어좁 같다? 약간 이런 느낌은 있는데 많이 오르려나요? 그래도 오르긴 하겠죠. 라벨템이니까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쁜지는 잘 모르겠고 남녀 공용으로 낄 수 있다는 거? 무기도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뭐 떡상은 안 할 것 같긴 하고요. 구조상 앞에 있기도 하고 이렇게 막 올라갈 것 같은 그런 구조가 아니어가지고. 제가 뭐 하러 들어왔죠? <laughs> 아, 맞다. 완두콩. 아, 진짜 싸네요. 뭐 이 정도면 하나 더 사가지고 부케 입혀줘도 되겠는데요? 완두콩은 이렇고 괜찮네요. 저 정도 가격이면 괜찮죠? 이거를 완료를 했고 나름 괜찮네요. 아, 이거 꼭 받아야겠네요, 님들. 봄날의 민들레 이거 왠지 이쁠 것 같은데. 알콩계란과자, 달콩계란과자라고 낄 수도 있는데 요거처럼 약간 좀 뭐랄까 어깨가 들린 느낌이 들긴 하지만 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그 막 엄청 이쁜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. 요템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